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앤더스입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 일련의 과정들은 데이터를 가져와서 변형하고 데이터 모델링을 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측정값에 대한 부분들을 생성을 해놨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각화에 대한 부분을 좀 보실 텐데요. 자, 시각화에 대한 측면은 두 가지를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레포트나 대시보드를 만드는 사용자 입장 측면에서 어떻게 기능을 구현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자, 우리가 이렇게 만든 대시보드나 레포트는 결국 본인 혼자만 쓰기 위해서 만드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누군가 같이 공유를 하는 것도 그것도 일반적으로 일반 사용자분보다는 통상적으로 이런 대시보드나 레포트는 기본적으로 윗분들에게 만들어서 공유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러면 이것도 한번 고려해 보셔야 돼요. 윗분들이 이걸 과연 사용할 수 있어야 될까요? 어느 정도는 매니지먼트를 할 수 있는, 최소한 이걸 누르면 뭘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정도는 반드시 아셔야 되죠. 그것조차도 모른다라고 하면은 돼지목의 진주 목걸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윗분들도 이제는 이런 기술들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밑에 있는 사람이 모든 걸 다 만들어줄 수는 없고요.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뭐 가만히 앉아서 직급만 높다고 해서 뭐 이거 가져와라 저거 가져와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시대는 이미 지나갔고요. 돈도 좀 많이 버시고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만큼 더 많이 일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분들도 똑같이 그 데이터를 생성을 못 해낸다고 하더라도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은 기본적인 거는 갖춰야 되는 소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측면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먼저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누적 막대 차트를 만들고요. 자, 여기다 뭘 표시할 거냐면 아까 보셨던 전에 보셨던 국가별, 그 다음에 revenue에 대한 부분을 막대 차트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나하나 좀 보실게요. 자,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창의 구조가 필터라고 하는 부분과 시각화, 필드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 자, 필드부터 설명을 드리면, 자, 필드는 내가 보고자 하는 요소들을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형태의 시각화 요소로 만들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결정짓는 요소가 되겠죠. 자, 일단 우리가 어떠한 개체를 선택할지에 대한 부분이 바로 필드고요. 그 필드에서 선택된 개체들을 갖다가 어떠한 포메이션, 어떠한 시각화 개체로 선택할 것인가가 바로 이 시각화 요소입니다. 이 시각화 요소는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떤 시각화 유형 개체를 선택할 수 있고요. 그 개체를 선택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누적, 세로, 막대 같은 경우는 축과 범례와 값이라고 하는 영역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차트를 보시면 나는 여기 축에 대한 글자를 좀 키우고 싶어. 그 다음에 이 색깔을 뭘 더 바꾸고 싶어. 자, 이거에 대한 세부적인 서식을 주는 것은 안 그래도 지금 메뉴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공간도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저기다가 막 쑤셔 넣었어야 됐어요. 더 이상 새롭게 뭘 만들기도 참 난해하죠. 그렇다고 기능이 없는 것도 아니죠. Power Query도 있죠. 그 다음에 시각화 개체에 대한 부분도 있죠. 데이터에 대한 부분도 있죠. 그 다음에 relation에 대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이곳에 위치해 있고, 이게 바로 서식을 얘기하는 부표시. 자, 그러면 제가 선택한 이 개체에 대한 서식을 여러분들이 항목별로 다 만들어 놨고요. 업데이트가 되면 어떤 기능들에 대한 부분들은 on이 되고 더 추가되거나 발전되는 그런 형태를 보실 수 있으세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X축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축색에 대한 부분을 검정색으로 하고 텍스트에 대한 크기가 9포인트인데 제가 요걸 더 늘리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커지는 거 보이세요? 그렇죠? 커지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일정한 어떤 특별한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여기서 하나하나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죽자고 덤비고 제가 강자수에 대한 부분만 좀 더 늘리려고 작정하면 일반에 관련된 거 하나 말씀드리고요. X축에 관련된 것도 동영상 한 서너 개 찍고요. 그렇죠? 자, 그럴 필요는 없겠죠. 자, 여러분들 직관적으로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건지에 대한 부분이 다 나와 있으니 굳이 그것을 하나하나씩 다 보실 필요는 없고, 자, 어떠한 차트에 대한 외형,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지금 조그만 글씨로 보이긴 하지만 이게 제목입니다. 자, revenue에 대한 부분 컨트리니까요. 그 다음에 Y축에 대해 관련된 요 크기도 좀 더 줄이고 늘리고 싶다. 축 제목도 좀 크기를 크게 하고 싶다. 다 어디서 하신다고요? 자, 여기 서식에서 하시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개체에 대한 서식이고요. 자, 이 바깥을 찍으면 전체 페이지에 대한 수식도 서식도 여기서, 페이지에 대한 정보 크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여기서, 서식은 다 여기서 하는 겁니다. 자, 이 서식은 여기에 없는 거 있잖아요. 여기에 없는 거. 여기에 없는 거는 지정을 못 해요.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요거 색깔만 어떻게 바꾸고 싶고요. 요거 어떻게 하고 싶은데 요거 안 돼요. 자, 그런 걸 물어보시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이 서식에 대한 부분을 가셔서 그걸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변화하고 싶고 변경하고 싶은 내용이 거기 없다면 그 누구도 그걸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먼저 여러분들이 그런 걸 여쭤보시고 궁금해 하시기 전에 먼저 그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개체 선택하시고 내가 뭔가를 바꾸고 싶다. 자, 여기 데이터 레이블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차트에서 보시면 값에 대한 표현이 되잖아요. 어디 가셔야 된다고요? 네, 요거 당연히 서식 가셔야 돼요. 자, 서식에 보시면 이게 레이블이 나오니까 이게 어디에 있는 거예요? 데이터에 대한 표시잖아요. 그러니까 데이터 레이블이 지금 해제되어 있으니까 데이터 레이블 선택 해제를 푸시면 데이터 레이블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에 대한 글자 색깔 좀 더 진하게 하거나 위치 바꾸고 싶어요. 자, 그럼 여기를 확장해서 보시면은 표시 단위, 그 다음에 표시 방향, 위치, 그 다음에 글꼴 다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에 만약에 없어요. 이거를 만약에 세로로 돌리거나 아니면 기본적으로 이거에 대한 부분 특정한 어느 하나에 대한 색깔만 바꾸고 싶다. 글자색 바꾸고 싶다. 자, 그거에 대한 부분은 일괄적으로 색만 바꿀 수 있지 그 하나에 대한 개체에 대한 색은 못 바꾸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 여러분들 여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이 분석이라고 하는 표시는 뭐냐면, 자, 요거에 대한 부분에서 분석적으로 추가적으로 좀 더 꾸밀 수 있는 요소가 뭐가 있냐는 거예요. 상수선 있죠. 자, 상수선이 여기 표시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녀석을 만약에 파이 차트로 바꾸잖아요. 파이 차트로 바꾸면 파이 차트는 어떻게 되죠? 어떤 추가적인 분석 요소가 가미될 게 없다는 소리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만약에 꺾은선 차트를 선택을 했어요. 자, 이 녀석을 꺾은선 차트로 선택하면 아까 우리 막대 차트에서 보셨던 상수선 이외에도 최소선, 최대선, 평균선, 중간선, 백분위선이라고 하는 차트 종류에 따라서 적용될 수 있는 분석의 요소가 다 틀리기 때문에 나와지는 분석의 개수도 다 틀려지게 되는 겁니다. 자, 대강 저는 큰 그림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릴 거고, 그 디테일한 부분들은 나중에 필요하다라고 또 요청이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은 제가 상세하게 하나하나씩 동영상을 또 만들어 놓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강좌에서 전반적으로 시각화 개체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한 부분에서는 이거 하나하나 일일이 다 말씀을 드리진 않겠고요. 나중에 필요하시면 댓글로 좀 말씀을 주시면 제가 그 부분 추후에 또 만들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저야 컨텐츠 많아지면 좋긴 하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 쓰임새에 대한 시각화에 대한 개체를 선택하시고 그 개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축을 선택하면 보조값, 당연히 보조값 나오겠죠. 그래서 어떤 보조축으로 사용할 개체들, 그러니까 어떤 개체냐에 따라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나와지는 범례, 즉 우리 차트에서 나오는 X, Y축에 대한 부분들 있죠. 그리고 어떤 값에 대한 영역들, 이런 녀석들은 어떤 개체마다 틀려지는 거고요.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한 서식, 분석도 다 틀려진다라고 하는 거. 자, 다시 원상태로 돌아와서 전 누적 세로 막대로 할 거고요. 자, 필터에 대한 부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지금 현재 컨트리와 revenue가 있기 때문에 자, 이 단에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자, 이거는 사용자 측면이에요. 자, 여기까지는 만들어준 사람이 이거를 여러분들이 만들어줄 수 있지만 이걸 보는 사람이 나는 요거 오스트리아 보고 싶어. 그럼 오스트리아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 거죠. 아니면 나는 캐나다 두 개만 보고 싶어. 자, 이 대시보드를 제공했는데도 불구하고 임원 중에 한 분이 자, 오스트리아하고 US의 데이터를 따로 좀 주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정말 몹쓸 임원인 거죠. 여기에 다 제공이 되고 있는데 그 부분을 또다시 데이터로 달라고 하는 거 정말 이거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러지 않기를 바라시고 그렇게 무시 안 당하시려고 하시고 그러려고 하시면 이것도 어느 정도 배우셔야 돼요. 아셨죠? 자, 아무튼 자, 이렇게 필터에 대한 부분이 여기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해당되는 부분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시각화 개체에다 적용되는 필터인 거죠. 자, 이 페이지 필터라고 하는 것은 이 페이지에 지금 보시면 예를 들어서 요 하나만 있지만 예를 들어서 제가 또 하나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자, 누적 세로 막대, 묶음 세로 막대로 만들고요.
자, 요거는 제가 누적 세로 막대로 만들고 빈 공간에다가 하나를 찍고요. 자, treemap을 통해서 저는 제조사별, manufacturer별, revenue에 대한 sales revenue에 대한 부분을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페이지 필터에다가 어떤 거를 필터를 하겠냐? 자, geography의 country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필터에다 전체를 하는데 오스트리아만 선택하겠다라고 하시면 어떻게 돼요? 이 페이지 전체에다 적용되는 거죠. 자, 요게 바로 이 페이지 전체에 주는, 그러니까 페이지를 주는 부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하나하나 개체에다 줄 수 있는 거는 상단에 나온 이 시각화 개체를 의미하는 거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페이지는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해당되는 페이지. 자, 그런 다음에 모든 페이지는 어떻게 됩니까? 전체의 모든 있는 우리가 페이지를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는데 그 모든 페이지에 정확히 다 주는 거죠. 자, 이건 직관적으로 여러분이 이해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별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해당되는 부분을 잘 보시면, 자, Power BI 데스크탑 데이터 시각화, 이게 왜 필요한지에 대한 부분을 보세요. 그리고 얼마나 이런 것들이 우리를 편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지를 보시면, 자, 두 개의 개체가 만들어졌고요. 저는 지금 현재 USA죠. 이걸 좀 크기를 좀 줄일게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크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자, 개체에 대한 US를 선택을 하시면 USA에 대한 전체 treemap도 어떻게 됩니까? 각각 동쪽으로 연결되죠. 자, 오스트리아를 선택하시면은 전체 이 부분도 그 부분이 강조가 돼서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다시 이 녀석에서 제가 해당되는 개체를 선택하면 그 개체에 대한 부분 또 다시 계속 단추 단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상호작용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보고서가 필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컴퓨터 켜놓으시고 각자 해당되는 위치에 대한 내가 봐야 되는 지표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 더 이상 뭐 자료를 달라 말라, 언제 자료가 넘어오느냐 이런 게 사실 필요 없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요 개체 하나하나에 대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단에 보시면 필터를 개별적으로 주실 수 있고요. 자, 이 녀석에 대한 부분은 포커스 모드, 즉 하이라이트 부분인데, 자, 이 녀석을 크게 띄우시면 개체가 너무 많으면 이걸 좀 큰 창에서 보고 싶은 거잖아요. 자, 이렇게 큰 창에서 현재 지금 revenue를 기준으로 봤는데 뭐 컨트리 기준으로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보고서에 대한 부분 저기서 필터를 주겠지만 다시 보고서로 돌아가서 전체적인 내용을 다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자, 이게 생략된 점점점을 보시면 추가 옵션이 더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가 있냐면 데이터 테이블로 표시가 있죠. 자, 정말로 신박한 기능 중에 하나죠. 자, 이 차트를 구성하고 있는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로 구성되어 있는지 데이터를 원본으로 보게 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화면 전환을 하시면 보기를 이렇게 보기가 불편할 경우에는 얼마든지 다른 형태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아까 잠깐 보셨던 것처럼 자, 이 녀석에 대한 부분에 데이터를 내보내기가 가능해요.
자, 데이터 내보내기라면 아까 우리 표로 봤던 그 데이터 내용 있죠. 자, 이거를 뭘로요? CSV 파일로 다시 또 떨궈줍니다. 얼마나 신박합니까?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본적으로 데이터 모델링을 가지고 시각화를 만들어 놓고 그 시각화 만들어 놓은 걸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를 거꾸로 내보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러니까 여러분들이 함수를 가지고 어렵게 막 여기저기 붙여놓고 그걸 가지고 데이터 시각화를 시키고 차트 만들고 이제 이런 작업들이 거의 무의미해지는 거죠. 아주 원시적인 방법으로 쓰고 계시게 되는 겁니다. BI를 모르시면, 활용을 안 하시면 정말 원시적으로 쓰시는 거예요. 얼마나 직관적이에요. USA 선택하시면 USA에 대한 전체 포션 나오고 그 전체 USA 포션 중에서 기본적으로 해당되는 걸 더 찍으면 해당되는 그 업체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전체 국가별 필터로 또 작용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동적이고 얼마나 시간이 빠르고 얼마나 직관적인 보고서를 보는 방법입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아직까지 이 부분을 잘 활용하고 있지 않은 조직이 있다라고 하면, 그리고 않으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 어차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프로그램은 공짜로 MS에서 제공도 해주고 있잖아요. 이 좋은 프로그램을 MS에서 공짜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안 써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이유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보셨던 시각화에 대한 개체에 대한 내용에서는 시각화 개체에 대한 기본적인 화면 구성에 대한 부분들, 보시는 것처럼 특정한 개체를 선택하시고 그 개체에 대한 레이아웃을 지정할 수 있는 기본적인 필드에 대한 부분 나와 있고요. 각각의 만들어진 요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서식으로 해당되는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하나하나씩 디테일하게 뭐 색깔을 바꾼다거나 글자 크기를 키운다거나 뭘 보게 한다거나 무슨 기능을 끄게 한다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은 서식에서 관리를 하고, 좀 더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우리 엑셀에서 정말 평균선 같은 거 집어넣으려고 하시면 차트 만들어 주시고 도형 선으로 그시는 경우 대부분 많으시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을 분석이라고 하는 상수선을 기반으로 해서 상수선을 또 추가할 수 있다고 하는 것, 보시는 것처럼 투명도 색깔 빨간색으로 해서 적당하게 금액에 대한 평균값으로 여러분이 선택을 해주시면 해당되는 부분으로 이 금액이 맞춰서 상순이 딱 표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추가적인 여러 가지를 제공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과 필터 창에 있어서 좀 더 디테일하게 해당되는 내용을 내가 범주를 좀 줄여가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창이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그래서 요 세 개의 창, 필드, 시각화, 그다음에 필터라고 하는 요 세 개의 창은 시각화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에 대한 부분들을 사용자 또는 이걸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지만 요걸 가지고 뭘 데이터를 보든지 또는 이걸 가지고 만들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데이터 시각화에 대한 첫 번째 요소, 기본적으로 UI나 기본적인 흐름에 대한 부분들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요거에 대한 부분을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우리가 범례를 가지고 해당되는 분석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하나하나씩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